자, 식품의 갈변입니다. 자, 갈변 종류가 크게 나눠가지고 이 두 가지 종류로 나눴습니다. 자, 어떻게 나누냐 하면은 형광펜이 났나? 자, 효소가 갈변에 관여했는 효소적 갈변이 있고요. 효소가 관여하지 않는 비효소적 갈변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그러면 자, 갈변 여기에 효소가 관여되는 갈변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슨 효소냐 하면은 polyphenol oxidase라고 그러는 polyphenol oxidase. 자, 페놀 하면은 우리가 페놀 benzene ring에 OH 알코올기 하나 있는 페놀입니다. 거기에 poly 했으니까 그 페놀 ring이 여러 개 있다. 그 다음 tyrosinase라는 티로신 있잖아요. 아미노산에 단백질 만드는 아미노산에 티로신에 tyrosinase라는 효소가 갈변을 일으키는 경우, 이 두 가지가 효소적 갈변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부를게요. 그 다음 효소가 관여하지 않고 갈변, 갈색이 만들어지는 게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기억을 좀 합시다. 자, 마이얄. 자, 이거 이름을 영어식 이름을 읽지 마세요. 영어식으로 마일라드 이렇게 읽지 마시고, 이 사람은 프랑스 사람이야. 그래서 마이얄, 마이얄 이렇게 불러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고유명사잖아. 그지? 고유명사인데 그 사람이 부르는 대로 이름을 불러줘야 돼요. 지원은 맞지? 그지? 자, 마이얄 반응. 그 다음 캐러멜 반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아마 익히 잘 해봤을 거예요. 여러분 설탕 가지고 가열시켜가지고 캐러멜 만들었죠? 기억납니까? 예. 캐러멜 반응. 그 다음 바이타민 C인 아스코르브산이 산화 반응을 일으켜서 갈변이 나타납니다. 자, 이 세 가지가 비효소, 효소가 관여하지 않은 갈변입니다. 그러면 효소적 갈변에는 이 포리페놀, 그 다음 산화효소에 의한 tyrosinase, tyrosinase, nase, 이거 영어식 발음은 정확하게 nase가 맞아요. 그래. 자, tyrosinase 두 개. 자, 기억 좀 합시다.
이제 조금 복잡해졌어. 포리페놀 산화효소에 의해서 갈변이 일어난데 어떻게 일어나냐 이겁니다. 보세요. 이게 페놀 육각고리 가지고 있고, 자, 이게 페놀 구조입니다. 여기에 자, 효소가 PPO 효소가 관여돼 가지고, 자, 여기에 알코올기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 이것이 또 다시 이 수소가 제거되는 이와 같은 형태로 ortho, 자, 여기 가까이 있는 걸 1, 2를 ortho라고 이름을 부르는 물질입니다. ortho quinone이라는 물질이 되고, 자, 이것이 다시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이렇게 자꾸 폴리머를 형성을 합니다. 자, 이 물질이 그 다음 또 더 여러 개가 포리페놀이 만들어지면서 결국에는 멜라닌이라는 우리 대표적인 거, 우리 머리 이 까만 색소, 이게 멜라닌이다. 피부 까만 점, 이거 다 멜라닌이다. 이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이 현상으로 이제 갈색 색소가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포리페놀 화합물의 산화효소에 의해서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어서 갈변이 일어난다. 갈변이 일어난다. 자, 설명이 됐고, 그 다음 두 번째, tyrosinase에 의해 가지고, 자, 이게 타이로신입니다. 티로신. 그는 지연이 앞에 봐라. 이거 티로신 맞습니까? 티로신 구조식 써보면은, 자, 여기에 탄소, 탄소 생략되어 있고, 페놀 벤젠 링에, 자, 요 결합이 들어가 있는 타이로신. 티로신이 tyrosinase에 의해 가지고, 자, 이와 같이 알코올기 하나 더 들어갔고, 이걸 도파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도파. 그 다음 여기에 수소가 탈수소되고 이걸 도파키논이라고 이름을 부르고, 자, 도파키논이 더 이제 또 도파크롬이 되고, 자, 이렇게 되고, 최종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멜라닌 생성이 되어 가지고 갈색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tyrosinase에 의한 갈색화. 자, 이거 일반적으로 갈변을 이용을 하는 경우가 우리가 뭐 홍차 만드는 예입니다. 홍차. 자, 그 다음, 자, 효소적 갈변을 그러면 억제하려고 그러면은 효소적 갈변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은 갈변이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에는 억제시켜야 됩니다. 자, 어떻게 억제시킬까? 뭐 억제시키는 건 이런 방법을 씁니다. 효소를 불활성화시켜버리자. 그러면 효소 불활성화시키는 방법에는 뭐가 있느냐? 효소가 단백질, 메이저가 단백질이니까 그 단백질 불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 그죠? 그 다음 효소 활성 최적 조건을 바꿔버리자. 아니면 산소가 들어가서 반응이 진행되니까 산소를 제거해버리자. 그 다음 산화 과정이니까 환원제를 이용해서 반응을 억제시켜버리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비효소적 갈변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마이알 반응입니다. 자, 마이알 반응은 뭐냐 하면은 이겁니다. 당은 뭐 리보스 당일 수도 있고 포도당일 수도 있고 과당일 수도 있고 당이 일단 들어오고 그 다음 아미노산이 들어와서 당과 아미노산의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이 마이알 반응입니다. 자, 마이알 반응 일어나려면 당이 있어야 되고 아미노산이 있어야 됩니다. 당과 아미노산의 반응의 결과로 갈색 색소도 만들어지고 향기 좋은 성분도 만들어지고, 자, 이렇게 반응이 진행됩니다. 그럼 여러분 빵 만들고 뭐 이러고 하는 거, 그죠? 거기에서 이 마이알 반응, 빵 갈색 색소도 만들고 향도 좋은 향도 만들어내고 뭐 이러는 게 거의 대부분 이 마이알 반응이 진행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보니까 간단하지? 그지? 간단한데 실제로는 굉장히 복잡한 반응의 결과물입니다. 자, 어느 정도 복잡하냐? 여기 이제 초기 단계, 뭐 중간 단계 그러고 나오는데, 자, 초기 단계 이 아미노산이, 자, 그 다음 초기 단계, 중간 단계, 첫째 당의 탈수 반응, 두 번째 당의 분열 반응, 세 번째 아미노산 분해 반응인데 이게 세 번째 아미노산 분해 반응이 지금 나왔는 거고요.
어이구. 최종 단계 알돌 축합, 알데하이드 아민 축합, 헤테로고리 질소화합물 생성. 이게 설명이 안 되고 막 넘어가네? 없네. 자, 온도, 마이야르 반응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온도, 당연히 pH, 수분 함량, 아미노산 종류에 따라서도 다를 것이고 반응 물질 농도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 여기 이제 나왔다. 자, 제일 처음 마이야르 반응이 자, 만들어지려고 그러면 뭐가 필요하다? 자, 당이 포도당, 글루코즈가 지금 있고 글라이신, 아미노산. 자, 이 아미노산과 당이 반응을 합니다. 자, 처음 딱 탈수 반응이 일어나면서 자, 1번 탄소에 지금 이 NH2, 자, 이것이 자, 여기에 결합이 됩니다. 그럼 자, 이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디글루코실 글라이신, 그러니까 이 아미노산 글라이신이 관여했다. 그리고 나서 1번이 또 2번으로 이렇게 바뀌고 3번으로 바뀌고, 자, 3번이 뭐냐면 디프락토실 글라이신입니다. 자, 글루코즈가 자, 이렇게 아미노 리덕탄을 거쳐서 디프락토글라이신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다이프락토 글라이신, 그러니까 한 분자가 아니고 두 분자가 이렇게 또 결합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것이 자, 이 반응을 거쳐서 이거, 그 다음에 이 물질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 이렇게 다양한 물질들이 지금 만들어져서 최종적으로 갈색 물질 멜라노이딘이라고 하는 것도 만들고, 뭐 아미노 리덕톤이라는 것도 만들고, 알데하이드 종류도 만들고, CO2 가스도 나오고, 주로 이제 향기 성분들은 탄소수 작은 어떤 알데하이드라든지 이런 물질이 이제 향을 만들어내는 물질들입니다. 그럼 이걸 외워라. 못 외우지. 그렇죠? 못 외워. 그러니까 자, 일단은 마이야르 반응이 자, 초기 반응 중간 단계 거쳐서 최종 단계에 이와 같이 갈색 물질을 만들어낸다. 초기에 시작이 당과 아미노산이 필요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캐러멜 반응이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어요. 당류가 그냥 가열에 의해 가지고 중합, 축합되면서 끈적끈적한 갈색 물질인 캐러멜 색소를 생성하는 반응을 캐러멜 반응이라고 그래요. 설탕 가지고 여러분 캐러멜 만들어 보셨죠? 그겁니다. 그 다음 아스코르브산 산화에 의해서 일어나는 갈변. 아까 얘기했습니다. 자, 아스코르브산이 환원제로 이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산화 억제제, 산화 방지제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다 쓰고 남았다든지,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아스코르브산 자체가 비가역적으로 산화돼 가지고요, 자체가 갈색화 반응 물질을 만들었는 걸 우리가 아스코르브산에 의한 갈변이다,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면 비효소적 갈변 3개, 효소적 갈변 2종류. 자, 수고하셨습니다.